삼성이 이재용이 아닙니다. 이재용이 삼성이 아니고요. 총수 잘못되면 기업 무너지고 기업 무너지면 우리 경제 부담된다 이런 논리였는데 전혀 근거가 없는 논리였어요.
최고 씨이오가 구속됐다고 회사가 흔들려? 어, 이 회사 얼마나 위험한 회사예요. 이재용 부회장이 없으면 신규 투자가 어려워. 아, 잠깐만. 그럼 삼성이 신규 투자를 안 해? 지금 얘네 그럼 자금 유동성 어떻게 되지? 얘네와 계속 거래를 해야 될까 말까? 해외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네, 오늘은 같은 주제, 상반된 의견의 두 개의 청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사 일에 올라온 청원부터 보시죠. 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경영에 전념할 수 있도록 자유의 몸을 만들어주세요라는 제목인데요. 이제 이재용 부회장을 그만 놔주고 자유의 몸을 만들어서 경영 일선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대통령님께서 선처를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호소합니다. 라는 내용의 청원이었고요. 자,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정반대 내용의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이 부회장 강력히 처벌해달라는 건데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으로서 법 앞에 누구나 평등해야 하고 상식이 통하는 건전한 공동체가 돼야 한다. 그러니 이재용 부회장을 강력히 처벌해달라는 내용의 청원이었습니다. 자, 이 밖에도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이 부회장과 관련된 청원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관심 속에서 지난 십팔 일 이 부회장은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자, 이번 판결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예, 이선영 아나운서 감사합니다. 오늘 국민의 청원 두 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김방희 생활경제연구소 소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민변 민생경제위원회 김종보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칠 년부터 사 년 동안 이른바 국정농단 사건으로 재판을 받아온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게 이 년 육 개월의 징역이 최종 선고됐습니다. 이 심에서는 징역 오 년, 그리고 이 심에서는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은 바 있었는데요. 자, 이번 판결 결국 이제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으로, 어, 어, 확정이 됐습니다. 이 의미 두 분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간단히 듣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방희 소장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뭐 양형 자체는 아까 청원에서 보듯 뭐 다를 수 있다고 봅니다. 사람들마다 입장이나 기준이 있으니까요.
음.
어떤 분한텐 관대한 거고 어떤 분한텐 가혹한 거고.
음.
근데 다만 재판부를 생각해 보면 관행과 여론 사이에서 절묘한 줄타기를 한 느낌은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예.
무슨 얘기냐면 과거 재벌 총수한테 관행적으로 내려졌던 집행유예형을 피했다는 점에서 관행을 깬 거는 진일보한 면이 있는데, 반면에 양형 자체는 뇌물공여라든가 횡령이라는 죄목을 생각하면 최소 양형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뭐 나쁘게 말하면 줄타기고 좋게 말하면 이제 양쪽을 다 고려한, 음, 그런 의미의 판결이라고 보는데 진전된 측면이 있다고 보시는 거죠.
<laughs> 네. 예. 그렇죠.
적어도 이제 집행유예.
그러니까 재벌 총수들에 대해서 관행적으로 내려지던 집행유예형을 벗어났다는 점은 진일보했다고 보는 거죠.
음. 예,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도 김방희 소장하고 크게 다른 의견은 아니고요.
예, 좀 다르셔야 되는데.
근데 아, 다만 재판부가 최선을 다해 봐주고자 싶, 봐주려고 했는데 아, 집행유예만 선고하지 빼준 것에서는 좀 아쉬움이 많습니다.
<laughs> 예. 음.
지금 보면 양형 기준을 보면 대법원 양형위원회 양형 기준을 보면 최소가 사 년이거든요.
네.
그거보다도 더 내려왔어요.
음.
이 점에 대해서 지금 의구심이 있는 거죠. 과연 그 대법원이 정한 양형 기준을 벗어나서까지 이렇게 봐줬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좀 많이 실망감이 있습니다.
예. 예. 그, 그 부분 말씀하셨으니까 바로 이제 여쭤보면 이게 이제 특가법상 이제 지금 팔십육억 원의 뇌물로 판단된 게 이제 오 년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오게 돼 있는데, 근데 방금 이제 사 년도 얘기하셨습니다만 이게 한 절반 정도로 나오게 된 게 이유가 있다 또는 이유가 없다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예. 어, 기본적으로 이제 법정형이라 그러는데요. 최소 오 년 이상에서 유기징역의 최소, 어, 최장 기간이 삼십 년이거든요.
예. 음.
다른 범죄가 막 경합됐기 때문에 이분의 일까지 가중됩니다. 그래서 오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가 법정형 범위예요.
음.
여기서 이제 작량감경이라고 해요. 판사가 마음대로 깎아주는 건데 뭐 후회하거나 반성하거나 이러면은 깎아줍니다.
예.
그럼 이 년 육 개월부터 이십이 년 육 개월까지로 반이 줄죠. 요 사이를 처단형이라고 불러요.
예.
그럼 요 사이에서 너무 넓잖아요. 이 년 육 개월부터 이십이 년 유월 사이라면.
그러니까요.
그래서 대법원이 양형 기준을 정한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횡령액이 팔십육억 원이다. 그리고 뇌물공여를 고려하면은 최소한 사 년부터 십 년 육 개월 정도까지는 적정하다는 것이 대법원의 권고사항입니다.
네.
어, 다수 논문을 보면요, 상당수 많은 판사님들이 이 양형 기준에 따라서 재판을 하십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 벗어나면은 괜히 욕먹잖아요. 양형 기준 따르지도 않았다고.
예. 음.
그래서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양형 기준을 따르고 계시고요. 아니면 지금 특히 횡령 배임 범죄 같은 경우에는 약 구십사 퍼센트까지 양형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이재용 부회장의 경우에는 육 퍼센트 범위 아주 희소한 예외인 거죠.
취소한 범위 안에 들어간다.
사 년보다도 더 낮은 이 년 육 개월.
예.
왜일까? 그 재판부의 설명에 따르면 이런 겁니다. 일단 대통령이 요구했다. 대통령이 삼성전자의 후원을 요구했기 때문에 이걸 거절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음.
따라서 좀 봐주는 것이 좋겠다라는 건데요. 근데 희한하게도 양형 기준에는 특별 그 감형 요소란 게 있습니다. 가중 요소도 있고 감형 요소도 있는데요.
예.
이런 걸 고려해라라고 대법원이 정해준 거죠. 이 감형 요소에 따르면 횡령액 중에 나이가 소극적으로 가담했을 때, 이럴 때는 좀 깎아주게 돼 있어요.
네네. 예.
누군가의 압박에 의해서 대표이사가 뭐 재무이사한테 야 돈 돈 횡령해라 이렇게 하면 압박에 못 이겨서 가담했다 이러면 봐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의 경우에 그럼 과연 이렇게 소극적으로 한 거냐? 아니거든요. 근데 소극적으로 했다 하더라도 거기서 그 양형 기준의 내 범위 내에서 깎아줘야지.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 년에서 십 년 사이에서 정해야지 아예 넘어갈 수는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양형 기준의 심리를 좀 어, 잘못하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건 아마 특검이 재상고할 때 재상고 이유 중 하나로 판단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아가서 이게 지금 이번 고등법원 파기환송심 재판부 판결이 대법원 판결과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맞지 않는 부분인데 뭐냐 하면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이재용 부회장이 박근혜 대통령의 요구에 의해서 소극적으로 어쩔 수 없이 했다.
예, 예.
근데 대법원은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요구하니까 이 기회를 편승하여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 기회를 활용하고 직무행위를 매수했다. 적극적으로 뇌물을 공여했다라고 대법원은 봤는데 이에 반하여 지금 파기환송심 재판부는 소극적으로 요구에 의해서 부득이하게 제공했다 이렇게 봤거든요.
예.
이 점에 대해서는 대법원 판결과 다르기 때문에 대법원 판단의 기속력이 과연 이 양형 심리에 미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제가 보기엔 심리 미진의 위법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특검이 어떻게 재상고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특검이 고려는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적극적 뇌물이냐 소극적 뇌물이냐 결국은 이제 대법원과 이번 판, 판결의 이제 차이점을 보이는 영역인데 소극적이라고 혹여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지나치게 감형 재량을 많이 사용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김방희 소장님.
다만 이제 저는 판결 자체는 독립적인 사법부, 재판부의 몫이고 그보다 더 중요한 과제가 우리 언론이나 국민들한테 남아있다고 생각되거든요.
예. 예. 예.
이런 재벌 총수의 형사처벌이라는 일들이 거듭되면서 국민들이 피로감도 느끼고 시장의 혼선도 벌어지고 있는데 두 가지 숙제가 남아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는 재벌 총수를 포함한 특권 계층도 불법의 경우 반드시 처벌당한다. 국민 경제 이바지 이런 말로 예외를 인정받을 수 없다는 점이 분명히 이제 관행으로 고착이 돼야 되고요. 또 하나는 개인과 가문 또 대기업 주식회사를 좀 구분하자는 겁니다.
예. 네, 네.
삼성이 이재용이 아닙니다. 이재용이 삼성이 아니고요. 아, 이런 점에서 아, 삼성이 잘 되기를 바라는 국민들 마음하고 또 이재용 회장과 삼성 경영진이 저지른 불법에 대한 판단을 두 가지를 좀 뒤섞지 않았으면 좋겠다. 언론도 그렇고 이런 바람이 있죠.
예.
요게 진전이 돼야 판결 이후로 나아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자, 그럼 이 부분을 어, 화이트 칼라 범죄라든가 이른바 이제 재벌 총수 범죄에 대해서 좀 유난히 아까 육 퍼센트라고 하는 되게 소규모 범위를 말씀 주셨는데 그간 우리 재판부가 보여왔던 소극적인 측면, 물론 여러 가지 뭐 고려한 이유들도 있겠습니다만 아, 이것의 연장이라고 보시나요?
예. 음흠. 예.
어느 정도의 단절이라고 보시나요, 변호사님?
글쎄요, 지켜봐야겠죠. 아마 이 판결 이후로 어떤 판결이 이어지느냐라고 만약 계속 이런 어, 엄단하는 추세로 사법부 판결이 엄단하는 추세로 간다면은 아마 이번 판결이 획기적인 전환의 전환점으로 평가될 것 같고, 아니다, 그냥 이후에도 다시 어, 집행유예 삼 호 법칙이 작용된다 하면 이번 판결은 좀 예외적으로 평가되지 않을까.
예. 전환점이 되고.
결국 역사의 평가에 맡겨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김방희 소장님 어떠세요?
사실 그 과거 재벌 총수 판결문을 보면 전가의 보도처럼 등장하는 게 아까 말씀드린 국민 경제에 대한 이바지, 또 뭐 해당 기업에 미칠 악영향 이런 표현들이거든요.
그렇죠. 예. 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총수 잘못되면 기업 무너지고 기업 무너지면 우리 경제 부담된다 이런 논리였는데 전혀 근거가 없는 논리였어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사실은.
네.
그러니까 집행유예를 위한 방패막이로 썼던 논리인데요. 저는 아까 김 변호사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재판이 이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국정농단 사건은 어느 정도 마무리되지만 이제 불법 승계 부분이 남아있고, 그래서 사법부가 과연 진일보한 판결들을 계속해서 내놓느냐 아니면 다시 과거 관행으로 돌아가느냐 이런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예.
하나 사법부가 물론 독립적이긴 합니다만 명심해야 될 건 꼭 이 문제만이 아니, 아니더라도 우리 사회에서 우리 국민들로부터 좀 어떤 사회의식이 뒤처져 있지 않느냐 이런 비판을 많이 받아온 건 사실이거든요, 최근에.
예, 예.
그런 점도 고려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자, 그러면 이건 또 김종보 변호사님께 뭐 간단하게 여쭙는 거긴 합니다만, 이건 뭐 예측이기 때문에 어, 이런 해석들이 있어요. 이번에 이 년 육 개월 뭐 실형으로 이제 나오게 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가석방 요건들이 이제 충막, 충족되면 어, 조만간 이제 가석방할 수 있게 여지를 열어준 것이다.
음.
다시 말하면 행정부에게 공을 넘긴 것이다. 이런 식의 해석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어, 일리 있다고 봅니다.
예.
이제 공은 사법부에서 거의 행정부로 넘어왔죠.
음.
그 형법 칠십이 조의 가석방 요건이 있는데요. 개전의 정의 현저할 때, 뉘우칠 때, 그 다음에 형기의 삼분의 일을 이상을 채울 때, 이 세 가지 요건을 준수해야 됩니다.
음.
첫 번째, 뉘우쳤냐, 이건 잘 모르겠고요. 어, 두 번째, 개전의 정, 다시는 안 할 것이라는 어, 그런 게 정확하냐. 일단 뭐 본인이 그렇게 의지를 밝혔으니까 뭐 그건 이따 치고요. 마지막 삼분의 일이 넘었냐? 넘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미결, 그러니까 미결수로서 구금돼 있는 시간 이미 삼백오십삼 일을 어, 계셨기 때문에 총 이 년 육 개월 중에 삼분의 일은 이미 지났습니다.
일 년.
근데 실무상으로 가석방이 되려면 통상 육십 퍼센트 이상은 형기를 살아야 돼요. 그건 아직 안 됐죠.
음.
그래서 좀만 더 살면은 이제 가석방 어, 신청 요건이 되고 가석방 심사위원회에서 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글쎄요, 이때 이 가석방을 인정해 준다면 이거는 행정부가 어, 크게 잘못하는 것이 아닌가. 또 하나 이제 특별사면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네.
지금까지 수많은 재벌 총수들 유죄 판결을 받고 뭐 실형을 살다가도 금방 특사로 나, 특별사면으로 나왔거든요. 대표적인 게 이건희 회장도 그러죠. 특별사면, 원포인트 특별사면으로 어, 받은 게 바로 이재용 부회장의 아버지 고 이건희 회장입니다. 이런 특별사면이 이루어질 것인가. 만약 문재인 정부가 특별사면을 한다면 촛불 정권을 자임하는 것에 스스로 역행하는 것이다.
예.
한마디로 그 이재용 부회장의 구, 그 뇌물 공여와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최서원 씨 사이의 어떤 국정농단이 하나의 세트로 어, 이 우리나라를 전체를 이렇게 혼란에 빠뜨렸었는데요. 이것을 스스로 봐주는 것이 아닌가. 근데 되게 우려되는 게 최근에 이낙연 당대표, 민주당 당대표도 말씀은 뭐 사면 얘기 나오거든요. 어, 이런 분위기에 편승하여 어떻게 보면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 얘기도 계속해서 어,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저는 굉장히 우려된다고 우려됩니다.
예.
예.
행정부의 공이 넘어갔는데 김종보 변호사님께서 그 공을 굉장히 강하게 좀 제어하는 이제 그런 발언을 해주셨는데요. 아, 이 부분도 한번 좀 짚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준법감시위원회, 이게 이제 재판부가 이른바 회복적 사법이라는 이름으로 권고한 좀 이례적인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일각에서는 이제 이 부분은 원래 이제 기업 지배구조상으로 해결됐어야 될 문제를 뭐 이렇게 좀 이상한 자도, 어, 장치를 쓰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도 있고요. 근본적으로 보면 알고 보면 또 이 삼성이 이제 그 이재용 부회장에게 개인적인 행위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측면들도 있는데 왜 이걸 이재용 부회장이 해결하지 않고 삼성에게 해결하라고 요구하느냐, 또 이런 식의 이제 얘기도 있긴 합니다. 이 부분은 김방희 소장님께 의견 먼저 한번 여쭤볼게요.
네. 이월에, 지난해 이월에 재판부의 요구로 어, 삼성이 준법감시위를 설치할 때부터 사실은 좀 느낌이 이상하다.
네.
집행유예형이 나오는 게 아니냐.
그렇죠.
그러니까 선기, 선고가 나오던 그 시점까지 기자들은 대부분 집행유예형 과거의 관행대로 나올 거라고 봤거든요.
음.
근데 그 당시를 되돌아보면 논리적 모순 말씀하신 부분이 분명히 있죠. 어, 삼성이라는 기업은 피해자다. 근데 왜 피해자한테 재발방지책을 내, 책을 내놓으라고 하느냐 이런 것도 있지만 정작 더 중요한 건 실효성이었어요.
음. 네네.
재판장에서 보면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주식회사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최대 주주의 전횡을 막으라고 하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감사, 감사위원회 혹은 이사회죠. 근데 법적인 근거가 있는 건 제쳐두고 어, 외부 인사들 보고 과연 황제처럼 군림하는 어, 최고 경영자 겸 오너를 어, 견제하라고 하면 이게 가능할 거냐 하는 실효성의 문제가 하나 있었고, 그보다 더 현실적으로는 삼성이 준법감시위를 설치한 후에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증거인멸 같은 이 불법적인 일을 벌였단 말이에요.
예, 예. 음.
이게 아마 이번에 재판부의 집행유예를 넘어서는 결정에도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이 부분은 보통 변호사님 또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준법 감시 시스템이란 건 모든 기업이 갖춰야 될 거잖아요.
이미 그렇죠. 예.
기업 중에 윤리 경영 하지, 하겠다고 말하지 않는 기업 혹시 보신 적 있는지요?
음.
어, 준법 경영 하겠다고 모든 기업이 말합니다. 그런데도 안 되는 거죠. 안 될 수 있어요. 뭐 직원이든 누군가나 실수도 할 수 있고 범죄 유혹에 빠져들 수도 있겠죠. 어, 이것을 제어하는 게 기업 내부의 compliance 시스템이거든요.
네.
삼성의 경우에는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이미 직원들 어우, 함부로 못해요.
음. 예.
어, 굉장히 두려워하고요. 내부 통제 절차를 잘 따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재벌 총수 일가, 그다음에 그 핵심 최고위층들은 다 어, 치외법권이었죠. 어느 누구도 이걸 견제하지는 못했던 겁니다. 그 당시 증거기록 보면 그래요.
그 삼성전자 굉장히 사장급 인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실제로. 아니, 위에서 시키면 해야지. 본인이 이상하다는 거 알아요. 갑자기 독일에다 이상한 회사에다 송금하고 말 사는데 돈을 쓰는 걸 알면서도 미전실 사장급인데도 아니, 위에서 시키면 해야지 뭐. 더 이상 의문을 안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 이런 것부터를 제어하는 그런 문화와 시스템이 갖춰져야 되는 건데 삼성 그걸 못했다. 그럼 그럼 준법감시위원회가 대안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 어, 오히려 전문위원회 심리 결과에서 나타났던 거죠.
예.
어, 이런 주-, 그래서 이제 오히려 웃겨요. 그 재벌 총수가 또 동일한 범죄들 많이 저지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음.
그런 위험도가 항상 있고. 그럴 때마다 어, 나 준-, 준법감시위원회 설치했어요. 봐주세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준법감시 시스템이 있고 그것이 제대로 작동돼서 재벌 총수, 특히 우리나라 최고위층 아닙니까? 굉장히 사회 리더이신 분들인데 이런 분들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스스로가 노력을 해야겠죠. 그런데 어떻게든 돈 적게 들여서 자식들한테 기-, 어, 기업들 물려주, 회사 물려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벌어지거든요. 어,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이제 삼성에서는 이번 선고 이후에도 준법감시위원회를 계속 활동하도록 하겠다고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죠. 예.
그런데 이건 아무리 좋게 보더라도 이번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실험 정신에 입각해서 <laughs> 벌였던 파격에 불과한 거고요.
음. 예외적인.
예, 그래서 계속돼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법적 근거도 없고 또 하나의 형식적 조직 만든다고 외부 인사들이 그야말로 황제로 불리는 아, 오너의 불법이나 전횡을 견제할 수 있느냐, 이건 실효성이 사실 없거든요. 오히려 아, 감사라든가 감사위원회, 이사회 중에서도 비상임 이사의 역할을 더 강화하고 총수의 불법에 대해서 엄정한 법적 대응을 하는 걸로 이 문제를 풀어야지 준법감시위는 대안이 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예. 그럼 마찬가지로 보시기에 이런 준법감시 제도가 지극히 예외적으로 한번 얘기가 나온 거고 앞으로 뭐 다른 기업들이 하겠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재판부가 이것을 되게 중요한 참작 기준으로 삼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예. 오히려 참작을 해야죠. 더 무겁게 처벌하는 것으로.
어.
왜냐하면 삼성 그 준법감시위원회라는 외부 독립 감시 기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횡령 배임을 저질렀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이거 진짜 나쁜 거잖아요.
그 제도 자체의 유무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렇죠.
예, 음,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도 이제 김방희 소장님도 말씀을 주셨는데 어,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 하시는 분들 가운데 뭐 전통적으로 나온 얘기입니다만 한국 경제에 굉장히 큰 부담이 된다.
예.
어, 뭐 반도체 생산도 안 이루어진다라는 그 극단적인 얘기까지 있는데 이와 같은 인식이 비록 지나치게 전통적이고 지나치게 좀 과거 인식이긴 합니다만 여전히 좀 약간 힘 있는 담론으로 살아있는 측면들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이 있죠, 이제.
예, 어떻습니까?
예, 근데 이제 하나 흥미로운 점을 지적하고 나서 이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아, 아까 말씀드렸던 관행의 일부죠. 어, 재계단체라고 불리는 대기업 단체가 구명운동을 합니다.
네.
아, 삼성은 근데 이미 이천십육 년에 전국경제인연합회 전경련 공식 탈퇴를 선언해요.
탈퇴했죠. 예.
그러니까 자신의 회원이 아닌 사람을 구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입장문을 낸다는 얘기니까 어떻게 보면 아, 이재용 부회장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대기업 오너에 대한 어떤 예외나 특권을 지키기 위한 좀 눈물겨운 노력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이런 관행 넘어서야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선진화되는 거거든요.
음.
좀 경-, 공교롭게도 해당 판결이 있던 이튿날 아, 무디스라는 신용평가 회사에서 이에스지 지수라고 합니다마는, 그러니까 친환경, 사회적 책임, 투명한 지배구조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나라 기업들의 등급을 평가합니다.
음.
세계적 기준을 놓고 우리가 일 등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나 일본이 오히려 이 등급인데 우리가 가장 좋은 독일이나 뉴질랜드와 같은 등급이 나왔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물론 이 판결이 감안된 결과는 아니겠습니다만 오랫동안 이 재판이 치러지는 과정에서 나온 심사평가 결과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기업과 가문 혹은 개인을 동일시하지 말라는, 하지 않아도 된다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음.
이런 상황에서 이재용 부회장이 다시 교도소로 향하면 우리 삼성이 흔들리고 한국 경제가 휘청거린다? 그거는 이제 예전이라면 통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전혀 통하지 않는 문제고요. 주가만 보더라도 당일날 두 시에 선고가 나고 나서 잠깐 흔들렸어요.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이튿날 거의 대부분 회복됐기 때문에요. 이제 주식 투자자 여러분, 우리 국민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 투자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음. 이른바 이제 선진 경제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오히려 이른바 오너, 오너 리스크를 줄여주는, 그러니까 제대로 되고 예측 가능한 어떤 제도를 만드는데 우리가 도움을 주기 때문에 경쟁력 강화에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예, 그렇죠. 예,
예.
말씀이시잖아요, 변호사님.
오히려 그런 언론들, 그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되면 삼성이 망하고 한국 경제가 흔들린다는 언론은, 그런 내용들은 오히려 삼성한테 독이 되는 기사입니다.
네네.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해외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죠. 어? 최고 씨이오가 구속됐다고 회사가 흔들려? 어, 이 회사 얼마나 위험한 회사예요. 그렇잖아요.
네.
이재용이 없, 이재용 부회장이 없으면 신규 투자가 어려워. 아, 잠깐만. 그럼 삼성이 신규 투자를 안 해? 지금 얘네 그럼 자금 유동성 어떻게 되지? 얘네와 계속 거래를 해야 될까 말까? 해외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나라에서야 워낙 삼성이 뭐 최고의 정점에, 경제구조 최고의 정점이 있지만, 물론 국제적으로 삼성 굉장히 큰 회사지만 삼성이 뭐 독보적인 건 아니잖아요. 수많은 업체들과 거래하고 외국과의 관계가 있는 겁니다. 근데 삼성 최, 그 최고 경영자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됐다고 삼성이 흔들린다 그러면 삼성의 신용이 떨어지고 삼성에 대한 투자자 시장의 반응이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 지금 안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과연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아, 삼성에 도움이 되는 기사인지 삼성에 나, <laughs> 도움이 안 되는 기사인지 봐야 될 것
이게 한마디 덧붙이자면
예.
같아요.
이제 애플 같은 회사에 비해서 삼성전자가 저평가됐다, 뭐 오분의 일이다 기업 가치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 삼성이 푸념을 많이 합니다. 자신들이 한국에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저평가, 디스카운트 되는 거다.
네네.
근데 그런 불만을 제기하려면 애플의 경영진이 결코 뇌물이나 횡령으로 아, 불법을 저지른 적이 없다는 점도 얘기를 해야 되고, 또 스티브 잡스의 가족들이 경영 일선에 나섭니까?
음.
안 나서거든요. 그렇다고 주가가 떨어지지 않아요. 이런 점들도 감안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재용 회장의 교도소행을 마치 삼성의 어떤 위기로 몰고 가는 건 좀 어, 자가당착이고요. 저 삼성 내에서 그런 언론 플레이를 하더라도 그건 자가당착이고, 또 한 가지 꼭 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투자가 좀 어려워지지 않겠느냐. 재벌 총수의 특성상 뭐 책임을 다 지는 면은 있기 때문에 이런 지적은 하는데요.
네, 예.
단기 일, 이 년 투자 계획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될 겁니다. 다만 앞으로 재판이 더 남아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 추가적인 형량이라든가 이런 게 덧붙을 경우에 장기 투자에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죠.
예.
그러나 그것이 무슨 삼성전자의 본질을 뒤바꿀 정도는 아니고요. 아까 메모리 생산도 못한다고 그러는데 애널리스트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메모리 가격은 더 뛸 가능성도 있어요.
음. 음.
삼성이 독과점하고 있는 상태라서 오히려 약간 투자가 소홀해지나 하는 느낌이 들면 가격은 더 뛸 수도 있어요.
공급 조절이. 음.
그런 점에서 보면 그렇게 일방적으로 판단하는 게 과거의 마인드라고 봐야죠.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방금 또 두 분이 언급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 언론의 어떤 전반적인 보도 분위기는 이게 일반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과도 또 꽤, 꽤 달라서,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된 반영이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 아니면 말 그대로 이제 군불대기를 하는 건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면이 있어요.
네. 제가 먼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왜 그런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는 제가 언론계에서 문제의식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두 가지 경험 말씀드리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 이천십오 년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이 합병할 때 저도 그 문제에 대해서 코멘트를 해야 되는 commentator의 역할이었거든요.
예. 예.
근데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어떤 케이블 뉴스 전문 채널의 객원 해설위원이었는데 용기를 내서 한 개 기업, 저 고작 아, 삼성물산 소액주주들이 피해를 볼 수도 있겠다는 한마디 정도였거든요.
음. 예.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범죄라는 게 드러났잖아요.
음.
우리 언론이 얼마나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증거입니까? 또 하나가 그 이번 사태에서 미래전략실이라는 삼성의 수뇌부 조직 장충기 사장 문자가 공개됐는데, 우리나라에 내놓으라 하는 기관과 그 사람들이 얼마나 쩔쩔맵니까? 소극적 뇌물이요? 그건 아니었잖아요. 그 문자를 보면 거기서 제일 취약했던 게 언론사 관계자들이었죠.
예.
왜냐하면 목줄을 쥐고 있거든요, 광고라는.
음.
그런 점에서 보면 사실 언론도 이 국정농단 사건의 주요한 아, 범죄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 이사회 감사들 못지않게 재벌 총수의 불법을 견제하고 막았어야 하는데 전혀 그런 역할을 하지 못했고, 더욱이 이번 선고 나자마자 오늘 일부 언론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어, 감옥에 안 갔으면 이재용 회장 백신 구하러 출국할 예정이었다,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거든요.
예.
참 참담한 심정입니다.
음.
언론계에 종사하면서도요.
음. 예, 김 변호사님.
어, 지금 이제 국정농단 사건 파기환송심이었고 또 하나 나온 게 부당합병 사건이죠. 아마 올해 삼월부터 재판이 시작됐겠는데 이 재판 공소장에 보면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을 시키려고 어떤 일을 했었는지가 굉장히 자세하게 나옵니다.
예.
물론 이 사실관계가 확정된 건 아니지만요. 어, 검찰 공소장에 정리된 언론 기사가 칠월 십칠일 합병 기일이 이천십육 년 칠월 십칠일, 이천십오 년 칠월 십칠일이 합병이었는데 그 앞에 두고 어떻게 언론 플레이를 했는지, 어떻게 언론에게 기사를 요구했는지, 심지어 전 공정거래위원장에게 신문 칼럼을 요구하고 칼럼을 쓰면 그 신문에다 실어달라고 요구하고 이런 정황이 싹 다 나옵니다. 한마디로 삼성이 굉장히 언론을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음.
그렇다고 뭐 언론사가 알아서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언론사한테 막 압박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언론사가 알아서 기었어요. 왜?
음.
광고 때문에. 어, 물론 이제 언론사의 재정 상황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언론사에게 어떤 광고의 유혹을 뭐 물리치라고 하기는 어렵겠지만 최소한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예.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국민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대로 전달하는 언론사로서의 역할을 그때 다 했나라는 좀 안타까움이 많이 있는 것이죠.
예.
이젠 좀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두 분 말씀해 주셨지만 뭐 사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건 일어나기 전에 언론의 모습, 한국 언론의 모습, 위기에 기여한 측면들이 있었죠, 오히려. 그다음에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사이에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미국에서 사태가 터졌을 때도 사실은 감시기관으로서의 언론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그런 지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언론이 제대로 된 권력 감시, 비판 해야 될 부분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이 사태를 통해서도 많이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남은 또 재판에서 과연 어떤 사법정의가 실현될지 지켜보겠습니다. 김방희 소장님, 김종보 변호사님 두 분 늦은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